아, 노래까지요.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어, 진짜 여기 수천만 송이 꽃이 있잖아요.
그쵸.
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이게 진짜 우리 눈호강, 귀호강 오늘 너무 행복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그렇죠? 아, 정말 호강하는 오늘 이 시간 너무나 행복하고, 자, 그러면 이 마음 그대로 다음 위시 리스트로 또 넘어가, 어, 지금 꽃을, 아, 꽃밭에, 지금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네, 맞습니다. 꽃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아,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마지막 위시.